제가 지금 초등학교, 저희 센터에는 대다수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이 대다수고, 이제 고등학교, 대학생들은 그렇게 많은 인원이 차지하지 않아서 저는 초등학교 고학년과 그다음에 중학교 아이들을 위주로 해서 한 7사례를 제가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뇌파는 2007년 9월생 아이 전 뇌파인데요. 그렇게 훈련 전 뇌파겠죠. 초기 뇌파로 가는데 훈련 전 뇌파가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아이인데, 지금 사례로 보여드리는 뇌파 사례는 문제가 있어서 왔는 아이들이 아니라 보통적인 아이들이에요. 아니면은 상위권에 머물러 있는데 스트레스 지수가 높다든지 이렇게 해서 왔는 아이들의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이것을 위주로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07년 9월생은 초기 뇌파가 훈련 전 뇌파는 이렇게 인데 13개월 훈련하고 나니까 이런 형태로 변화가 되어서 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2020년 8월이면 13개월이면 2020년 12월 정도 되면은 한 17개월 정도 되겠죠. 주 3회 이제 위주예요. 그렇게 해서 인지나 속도 훈련 후에 뇌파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큰 변화 없이 그냥 스트레스 없이 잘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아이가 지금 처음에는 보다시피 이런 형태의 뇌파를 띠고 있다 보니 조금만 자기가 이렇게 평소에 공부할 때는 모르는데 예를 들어 뭐 어디에서 발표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뭐 학원에서 평가를 한다든지 하면은 막 떨리기도 하고 좀 힘들면서 이제 집에 와서 많이 힘들어하면서 뭔가를 다른 단계에 머물러 옮겨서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하기 싫어한다든지 그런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훈련 후에는 그런 변화 없이 항상 일정하게 무엇을 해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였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사례에서는 2006년 5월생 여자아이였습니다. 처음에 이제 저희 센터에 올 때 이제 훈련 전에 뇌파겠죠. 이랬는데 이 아이가 처음에 왔을 때는 약간 수줍음을 가지고 있는 아이, 여자아이였었는데 뭐 문제가 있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학교 생활, 가정생활에 있어서 아주 만족하게 잘하고 있는 아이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에 가면은 공부를 해도 크게 아이가 뭐 이렇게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어머니가 이제 고민 끝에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서 저희 센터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중학교 3학년, 지금 3학년이 되었죠. 작년 2월에 2학년 때 시험을 쳤는데 요런 뇌파, 지금 2020년 왼쪽이 2020년 10월이에요. 이때 이제 주3회를 했을 때 24개월 정도 머물렀을 때 이런 뇌파가 나오면서 2학년 1학기 때 기말고사 평균 96점을 맞았고요. 2학기 기말고사에서 평균 98.7점을 맞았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이제 쭉 하다가 어느 날 2021년 1월에 새벽 3시에 취침을 했대요. 그리고 이제 아침 7시에 기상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제 센터에 이제 훈련을 이제 다른 활동 다 하고 학원 갔다 와서 이제 센터 와서 이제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그렇게 저한테 이제 일어나고 자고 일어났다고 이야기하길래 그러면 너 한번 뇌파나 찍어보자라고 해서 제가 찍었어요. 측정을 했더니 이렇게 패턴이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를 무슨 말을 하냐면은 뇌가 한번 만들어지니까 많은 가소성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이제 극대화에 이르니까 최적화가 되면서 밤에 잠을 많이 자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패턴에 초기의 뇌파랑 다르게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례에서는 2009년 2월생 남자아이입니다. 자, 처음에 왔을 때 뇌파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면은 지금 중학교 3학년 아이 말고 그 앞전에 했던 첫 번째 사례에 있던 아이도 마찬가지, 그 아이와 마찬가지로 이 아이도 이런 형태인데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인가 하면은 학교에서 되게 모범생이고 엄마들 간에 서로 이렇게 엄친아라는 별명까지 붙을 정도로 좋은 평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늘 모범생이다 보니까 이제 나는 뭐든지 잘해야지 하는 부담감을 이제 안고 이제 지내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가 초등학교 2학년이었었어요. 2017년 같으면 틱이 시작이 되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 틱을 좀 사라지게 만들어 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알아보니까 뉴로 피드백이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 센터에 찾아와서 이제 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훈련을 하고 나서 지금 변화 모습이 12개월 후에 주3회를 했는데 이렇게 변화가 크게 변화 없이 예전 상태와 다르게 이렇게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 아이가 이제 영어 훈련 진행하는 중에 학원의 영어 선생님이 단어를 그렇게 100점씩 맞는 비결이 뭐냐고 물었더니 어머니한테 집에서 영어 단어를 공부를 따로 시키냐, 단어 암기를 시키냐라고 물으니까 어머니가 아니라고 뇌센터에서 영어 훈련 프로그램만 지금 그 뇌 훈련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말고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런데 그동안에 이제 인지훈련이나 이런 걸로 뇌를 다 만들어 놓은 상태다 보니까 영어 훈련이 들어가면서 아이가 따로 영어 단어를 공부를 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학원 가서 영어 단어라든지 이런 걸 잘 할 수 있다고 본인이 스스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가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가 됐다는 좀 꿈이 되게 큰 아이인데 자기가 이제 이 훈련을 하면서 느낀 점이 가장 큰 느낌이 영어도 그렇지만은 운동을 가서 전에는 프로축구반에서 얘가 같이 해요. 공부도 되게 상위권에 있는 아이고 이제 운동이 좋아서 운동을 하는데 그 골을 넣는데 전에는 골을 쉽게 넣지를 못했대요. 근데 이 훈련을 하고부터는 훈련하고 가는 날 완벽하게 득점을 할 수 있고 또 패스를 자기가 원하는 상대에게 이제 패스를 하는데 정확하게 패스를 할 수 있대요. 그래 그 비결이 뇌 훈련의 비결이라고 엄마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가 저한테 좀 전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뇌훈련을 통해서 공부와 운동에 이제 많은, 많은 도움이 된다고 이제 하면서 한 3년을 훈련을 했었어요. 하면서 지금은 이제 끝낸 상황에서 시간 관리, 자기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다고 간간히 어머니가 소식을 전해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의 만족도로 인해서 사촌 동생과 누나도 훈련을 같이 겸해서 이제 이 아이를 통해서 왔겠죠. 그래서 와서 훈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07년 9월생, 2월생인데 이 아이는 이제 호명원 아이예요. 호명원 아이인데 중2년생인데 성적 상위권에 있는 아이예요. 아이인데 처음에 원래 2021년 4월에 와서 이제 뇌파를 측정을 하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제 엄마와의 갈등 문제가 있고 공부의 갈등이 아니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이제 어머니가 맞벌이를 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있는 아이다 보니까 엄마 이제 맏이로서의 그런 역할을 해주길 바랐는데 엄마의 기대만큼 하지를 못하니까 아이가 좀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훈련을 하고 나니까 이런 형태로서 이 아이는 그 IQ도 괜찮은 아이예요. 그래서 훈련을 하면서 진행을 쭉 하면서 보니까 지금 4월에 왔는데 이번 6월에 제가 뇌파 찍은 걸 여기다 올리지를 못했는데 뇌파의 상에서도 보니까 요거보다 지금 훈련 1개월 후 있는 이제 그 뇌파보다도 조금 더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눈여겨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사례에서는 이제 2011년 10월생이에요. 이 아이는 아주 진짜로 평범한 아이인데 누가 봐도 뭐 문제가 있다든지 그런 모습을 크게 보이지 못하는데 뇌파를 측정해 보니까 초기 뇌파가 이렇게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훈련을 시켜서 이제 2019년 3월에 훈련 전 뇌파를 이렇게 찍었는데 훈련 쭉 하고 나서 주 2회를 통하면서 2021년도 1월에 찍었더니 이런 형태를 띠면서 아이가 이제 이 아이도 그 호명원을 하고 있는 아이예요. 한 번씩 센터에 나와서 하는데 주도적인 아이로 이제 개선되면서 스스로 학습하는 아이로 엄마가 거듭났다고 되게 만족해하는 엄마예요. 그래서 지금은 훈련 프로그램을 브레인헬스 훈련과 인지훈련, 속독 영어를 다 하고 있는 아이로 자리 잡고 있고요. 학원은 주 1회 수학과 영어를 다니고 국어는 그냥 학습지만 하고 있는 상황이. 그 다음에 한 가지, 그 다음에는 2008년 8월생이에요. 이 아이도 이제 지금 2008년생이면은 고등학교 1학년인가요? 2008년생이면 초등학교 5학년이죠. 그죠? 초등학교 4학년인가? 5학년인가? 하여튼 이런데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성적이 오르지가 않는 상황이어서 주의 집중도 되지 않고 기억하는 것들이 점점 떨어진 느낌을 막 이렇게 자꾸 아이가 받더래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도대체 이 문제가 도대체 어디서 오나? 또 학원 선생님도 바꿔보고 학원도 바꿔보고 과외도 해보고 다 해봐도 변화되는 상황은 없고 아이는 점점점 고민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태를 겪고 있다가 이제 어머니가 알아보던 중에 이제 이렇게 내 통합 뇌센터가 뇌파를 통해서 뭐 두뇌를 상태를 알 수 있다라는 걸 접하면서 이제 센터에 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면서 이제 이 아이가 이제 2020년 10월에 조기 뇌파를 찍었는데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2년, 신기하게도 훈련이 2개월이 될 무렵에 학원에서 아이가 나 주의 집중되고 공부하는데 훨씬 더 쉽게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선생님 말이 쏙쏙쏙 들어와서 자기는 너무 재미있다고, 그래서 학원을 다녀도 재미가 있다고 하면서 이 아이를 이제 이 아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7개월 후에 훈련을 찍었더니 이렇게 변화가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너 참 고민 많이 했던 거 만약에 여기 내 센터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지금 좀 어떻게 됐을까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지금 제가 공부에 손을 다 놓고 살았겠죠. 공부뿐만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뭐 게임이나 이런 걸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만이 지금 뭐 잘해서 공부가 잘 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자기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너무 좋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아이라서 제가 또 눈여겨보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다음 사례는 2010년 1월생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 육안으로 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아이예요. 뭐 생활 잘하고 학교 생활 잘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선생님이 봤을 때 저희 센터 올 때 1학년이었었어요. 그때 당시 1학년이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보니까 얘가 되게 똑똑하게 선생님한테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눈을 바라보면 뭔가 멍하니 있는 모습이 보이더래요. 학교에서도 생활 너무 잘하고 말도 잘 듣고 뭐 크게 뭐 이렇게 문제를 일으킬 만한 아이는 아닌데 선생님이 간혹 이제 아이가 키가 작다 보니까 앞쪽에 앉아 상황이다 보니까 선생님 눈하고 잘 마주쳤대요. 그래서 아이를 바라보니까 이 아이가 지금 주의를 못 기울이고 있다라는 생각에 선생님이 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머니 보고 한번 상담을 받아봐라 말씀을 이제 드린 상황에서 어머니가 심리 상담보다는 다른 쪽을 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또 검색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니까 뇌파로 인해서 이제 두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있어서 어머니가 찾아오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런 초기 뇌파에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넘어가면 144회에 이렇게 됐고 288회가 이렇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2021년 1월 달에 368회 훈련을 했어요. 훈련 전에는 이렇게 됐는데 훈련하고 나니까 이렇게 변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 지금 훈련 프로그램은 브레인헬스, 그 다음에 이제 코그, 속독 영어를 하는데 훈련 시간 총 1시간 30분 정도를 하는데요. 지금은 D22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160개 정도 하면은 한 4초 정도 하는데 되게 빠른 속도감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게 주의 집중력 훈련이겠죠. 그리고 이제 그 기억력 N백에 우리 프로그램에 N백 훈련이라고 있어요. 인지 훈련에 코그 훈련에 거기에 이제 N백 2, 3 단계에서 60개를 하는데 얘가 거의 100점 맞고 속독 도형에서 10문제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5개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것도 해서 10문제를 하게 되면 거의 9, 8문제를 만드는 그런 지금 형태를 띠고 있고요. 영어도 지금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를 하면서 많이 이렇게 기억력이 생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아이로서 만족을 지금 하고 있는 아이라고 볼 수 있고, 뇌파의 변화는 크게 없이 잘 지내고 있다는 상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사례로 넘어가면 마지막 사례입니다. 2012년 6월생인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 여자아이인데 육안으로 봐서 아무 문제가 없는 아이인데 다만 이렇게 멍 때리는 상황을 좀 가지고 있어요. 뭐 집에 가면 어머니랑 말도 잘하고 뭐 아무 문제 없이 학교를 다녔는데 어머니가 아무리 봐도 얘가 이상하다, 왜 이래 자꾸 이렇게 멍하니 있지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심리 상담을 가서 심리 상담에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큰 효과를 이제 보이지 않아서 저희 센터에 찾아오셔서 했는데 얘가 지금 10개월 됐어요. 저희 센터에 주 5회 오는 아이인데 훈련은 1시간 반 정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공부 다 끊고 뇌훈련과 운동만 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이해력, 기회력, 집중력이 지금 급속도로 향상되는 사례라서 제가 올렸는데 지금 이 아이가 어떤 상태냐면 올 4월에 지금 초등학교 3학년인데 1 더하기 9는 10, 2 더하기 8은 10까지도 겨우 힘들어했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그러다가 지금 6월까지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완파했어요. 완전 다 외우고 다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더하기 빼기 또 다 끝내고, 지금은 이제 그 초등학교 3학년 마지막 단계, 3학년 1학기 마지막 단계까지 얘가 지금 마치는 상황까지 올 실력까지 지금 보이고 있어요. 처음에는 올 4월 해봤자 6월 해봤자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서 얼마만큼 아이한테 기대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한번 뇌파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기 시작하니까 진짜 스펀지에 물 빨아들이듯이 얘가 빨리빨리 빨아들이고 이해가 막 이해력이 막 급증하게 이게 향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력, 집중력도 한번 집중을 하게 되면 뭐 두 페이지, 뭐 두 장씩, 석 장씩, 세 장을 숙제를 내주더라도 얘가 그걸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예, 절대로 하기 싫다 소리를 하지 않아요. 전에 옛날에는 처음에 초기 뇌파에 2020년 7월에 왔을 때만 해도 나 너무 힘들어, 하기 싫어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입이 힘들다는 말을 얘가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든지 하면 네, 저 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수용하는 아이. 그래서 우리 센터에 오는 어떤 이제 학부모들께서도 얘를 보면 왜 쟤는 진짜 급속도로 좀 향상이 되고 있다. 진짜 놀라울 정도로 쟤는 발전하는 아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7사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학습을 얼마만큼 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은 아까 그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훈련을 하면서 신경망이 발달이 되면서 이 아이들이 신경회로가 연결이 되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서울강서센터 여기서 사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